나스 스테이션 님 어서오세요. Can you show about 속성 특성 information for you? 아, 유에스 서버 플레이어예요? 오케이, 오케이. 외국 분이신 거야? 아니면 한국 분이신 거야? 한글 섞어서 쓰는 거 보니까 한국 분이신 것 같은데 왜 영타를 치시는 거지? 속성! 예, 속
속성 네 개 세트 다 끼고 있고요. 그리고 이거 중간 상부까지 풀로 들어가 수속성 상태가 되니까. 속성.
한국 분이 아니신가 혹시? 속성 No Dragon King. No Dragon King? No Dragon King이 뭐지? 용, 용왕? 수, 수룡? 뭐, 뭐 얘기한 거지? 노용왕? 노용왕? No Dragon King.
장비를 정지합니다. 어, 정, 정지가 안 돼.
아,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 아, 주몽. 주몽은 안 꼈어요. 주몽 안 꼈어요.
아하!
증장천왕은 Dragon King이고. 아, 영어 이름이 그렇게 돼 있어요? 아, 그렇구나. 주몽 속성. 주몽은 속성템 하나도 안 꼈어요. 클라에 있는 주몽들도 여긴, 아, 일단 본클의 주몽은 지금 안 들어가는데 클라에 있는 주몽도 속성템은 낀 거 없어요. 장비만 살짝 보여드리면은 장비도 지금 이렇게 바투 신발에 그냥 공명 두 개 끼고 있고 태왕 갑옷에 공명관. 아, 홍콩 플레이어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속성이 elemental, elemental이라 그래야 되나? 특성, 특성, 특성 지금 아, 이건 반자사 건데 반자사를 뭐라, 뭐라 해야 되지? 하프오토라 그래야 되나? 어, this client is this client is half auto setting, half auto setting. Half auto 사냥이 뭐지? Half auto battle? 어, 세팅. 오케이. Oh, I see. 오케이. The different about the ten, five, five, ten. 아, 저항이 영어로 뭐죠? 저항이? resi, resistance인가? 주몽 속성 잠깐. Wait, wait. 어, 어, this 특성 is 어, for 주몽 damage. 주몽 skill damage. 오케이? And this 특성 is for 주몽 passive skill. Increase the resistance, magic resistance. Okay? So if you use 주몽 for passive skill, you uh, have to 어, 투자가 뭐지? 투자. 아, 영어를 투자, 투자, 투자 영어로 뭐야? 투자 빨리, 빨리 투자.
아, if you use 주몽 for increase the resi- resistance, so you select uh, this 특성 and uh, half auto, uh, or half auto setting, you select this this 특성, okay?
거의 이 정도면은 콩글리시 마스터 아닙니까? 내 세상에 홍콩 사람 대상으로 이렇게 콩글리시로 설명한 것도 처음이네. 여러분, 이래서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하셔야 돼요. <laughs> 안 그러면은 저처럼 이렇게 예, this 특성 나오는 거예요. This 특성. 예. If I 삼클. 이분도 대단하셔. 이분도 <laughs> 한글하고 섞어 쓰셔. If I 삼클. How about 주몽 setting for normal play or 에이에프케이? 에이에프케이가 그걸 얘기한 거구나. 반자사 얘기한 거구나. 와, 삼클 하면은 주몽을 그냥 플레이하는 게 좋냐, 지금 반자사를 하는 게 좋냐, 이 얘기한 거잖아요. 취향, 취향이 뭐지? 취향? 잠깐만, 취향 좀 영어 좀 찾아볼게요. 취향. 번역기. 취향. I think you select just uh, select about your taste. 어. Just to select you what you want, okay? I think uh, I think it doesn't have any answer. Just you want, uh, just select what you want. And 에이에프케이 play. Uh, each have uh, have their advantages. So I think uh, you select what you want. 아, 설명하기 어렵다 진짜. 내가 영어 공부를 좀 더 잘 많이 했으면은 좀 유창하게 설명을 했을 텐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for watching. 갑자기 <laughs> 방송하다가 영어 공부 열심히 했다. 아, 뿌듯하다. 오늘 방송하는 것도 너무 뿌듯하다. 다음에 한번 좀 자막도 달 수 있으면 좀 정리를 해서 달아드려야겠네. 어, 나스 스테이션, if I get a chance, I will make a video with English subtitle, okay? 번역기 열심히 돌리고 있습니다, 지금. Slowly is okay, okay. 아, 여기까지 하고 슬 방송해야겠다. 어, 오늘 공부를 너무 많이 했다.
여러분 다들 이렇게 영어 공부도 할 수 있는 거상하세요. 이게 생각보다 거상을 즐기는 외국인 유저분들도 많기 때문에 영어 공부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또 이제 대신 답변해 줄 수 있는 분들은 좀 대신 답변도 해주시고, 저 혼자 너무 힘들어요. 사냥도 많이 했고.
쪼옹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
쪼웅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사냥한다고 고생한 것보다 영어 한다고 고생 더 한 것 같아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자, 항상 찾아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렇게 찾아와 주시는 외국분도 어, 너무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watching. 네, 채팅으로 한번 써드리고 들어가 봐야겠다. 사랑한다니 purple love. <laughs> 잘 자요. 뭐 어떻게 해드리면 되지? 음악 끄고 해드려요? 음악 끄고? 아니면 잔잔한 거 틀고 해드려야 되나? 조용한 목소리로? 남자분 아니셔 이거 근데? 잘 자요. 이렇게 해드리면 돼요? <laughs> 아니 남자분 아니셔? 내가 이런 콘텐츠를 하고 있단 말이야?
감히 이 몸에게 도전을?
아, 목소리 좋아요? 아우 감사합니다. 아, 나 남자도 남자한테 너무 인기가 많은 것 같아. 미치겠다. 여자한테 인기가 많아야 되는데. <laughs>